여러분께 소개드릴 반미영입니다. 에이오씨가 오늘 여러분께 처음 인사드리는 만큼 저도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많이 떨린, 많이 떨립니다. 긴장이 되고요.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에이오씨가 다소 생소한 브랜드라서 많은 분들께서 아마 신생회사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에이오씨에 대한 연혁을 간단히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오씨는 천구백삼십사 년 미국에서 회사를 처음 설립해서 사십칠 년 최초 color 티비를 생산을 시작으로 해서 씨알티 모니터, lcd, led 모니터, 올인원 피씨까지 다양한 제품을 고객들에게 선보인 칠십칠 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글로벌 디스플레이 전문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까지는 미국, 중국, 유럽 등 주요 국가의 모니터 판매망을 구축을 하였고, 이천구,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는 전 세계 약 사십여 개국의 모니터 판매망을 확대, 확대하기 시작했으며 오늘에서야 한국 시장에 처음 여러분께 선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자, aoc 제조는 음, 모기업이기도 한 티피브이인데요. 티피브이는 전 세계 모니터 제조 생산 라인 일 위인 업체로서 음, 안정된 품질로 여러분께서 전혀 구매하실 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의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 표에서 보시면 이천팔 년도 생산 일 위인 업체였고 이천구 년도에도 그 생산 순위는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을 확장해가면서 이천팔 년도 이제 여러 국가에서 다양한 브랜드로 선정이 되었었고요. 이 중에서도 가장 눈여겨보실 부분이 바로 이 세계적 권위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를 다수의 제품으로 수상을 한 기록이 있습니다. 음, 이 레드닷 디자인이 세계 디자인 삼 대 수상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음, 단순히 디자인만 우수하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제품, 품질까지 뛰어난 제품이, 제품에만 부여되는 그 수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기아자동차 소울도 이천구 년도에 이 레드닷 어워드를 수상을 해서 최근 광고에서 많이 보실 수 있으며, 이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는 여러분께서 믿고 제품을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만큼의 디자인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 AOC가 이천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사 년 연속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거듭해왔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천팔, 이천구 년도 세계적인 경제 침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왔고 이천십 년에는 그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한국 시장 동향을 반영한 제품을 가지고 한국 시장에 당당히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차트는 아이디씨 데이터를 근거로 한 자료입니다. 보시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S사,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계신 회사인데요. S사 뒤에 바로 이 위로 랭킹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앞선 소개에 이어 과연 에이오씨에는 어떤 제품 라인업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 작년부터 그린 친환경이라는 단어를 여러 군데에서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근데 저희 aoc led 모니터의 메인 컨셉은 바로 청정입니다. 제품 이미지를 아마 밖에 전시되어 있는 제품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스탠드를 보시면 마치 청정에서 나는 꼬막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을 적용하였고요. 보시면 엘이디는 일반 씨씨에프엘 판넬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절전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이미 아실 겁니다. 근데 저희 aoc 모니터에는 이씨오 모드, 에코 모드를 적용함으로써 일반 사용 시 대비했을 때보다 이씨오 모드를 사용했을 때 추가로 오십 퍼센트 절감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유일의 유에스비 단자를 모니터에 적용을 함으로써 여러분 유에스비 메모리 사용하실 때 가끔 책상 밑에 있는 데스크탑 뒤에 포트 찾아서, 찾아서 힘들게 업무를 보셨을 텐데요. 그냥 모니터에, 모니터 뒷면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으니까 간편하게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티비 보실 때 잠드시기 전에 취침 예약 기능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저희 aoc 모니터의 off timer 기능을 적용을 함으로써 필요 없는 에너지 낭비가 없도록 제품의 설계를 하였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 아이메뉴 오에스디입니다. 여러분들 오에스디, 밝기, 소리, 각종 모니터 관련한 그 설정이라든지 조정을 하실 경우에 오에스디 버튼을 어렵게 찾아가며 눌러서 저, 변경을 하셨는데요. 저희는 아이메뉴를 적용을 해서 마우스 하나만으로도 소리, 밝기, 그 모니터에 관련한 모든 하드웨어적 조정을 마우스 하나로 간, 되게끔 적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하단에 보시면 윈도우 세븐 인증을 받았고 이피이에이티는 이제 세계적으로 가장 엄격한 환경 규제 인증입니다. 이피이에이티 인증을 저희는 골드를 획득을 했고요. 이 에너지스타는 미국 환경보호부에서 에너지 인증을 하는 인증을 주는 부분인데 저희는 오 점 영 이 두 가지 모드를 획득을 함으로써 다시 한번 청정 모니터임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일반 lcd 모니터, 씨씨에프엘 모니터도 이십사형, 십팔 점 오 인치, 십팔 점 오형 두 가지 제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엘이디에서 소개드린 대로 유에스비 이 점 영 입력 단자가 내장되어 있고요. Power off 타이머, 아이, 아이 메뉴, 이씨오 모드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하단에 보시는 디자인을 보시면 기존의 여느 모니터와는 다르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모델명이 에프 십구 플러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 F는 패션, family, fancy를 의미하는 F로서 보다 최근에 이제 엣지 있는 스타일을 원하는 고객들 그리고 이 가족들이 생활하는 공간에서 보다 그 감각적이고 인테리어에도 손색이 없는 디자인으로 설계를 하였고요. 여기 보시면 가운데에 원형 링이 있습니다. 다른 모니터와 다르게 원형 링 하나로서 좌우, 상, 하로 버튼을 눌러가면서 오에스디 메뉴를 조정하실 수 있도록 설, 설계가 되었고요. 에이오씨의 특허 기술인 뒷면 스탠드, 아마 밖에서 제품을 이따 한번 보시면 트위, 기존에 이제 모니터를 조정을 하시려면 모니터 양손으로 잡고 앞뒤로 틸트, 기울기를 어렵게 조절을 하셨을 텐데요. 이 디자인 제품의 경우에는 트위스트, 뒤쪽에 마치 너구리 꼬리를 연상케 하는 스탠드가 있습니다. 좌우로 살짝 살짝 돌려가면서 조정을 하시면 높낮이를 쉽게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아, 여기 아이에스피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분 오타입니다. 아이피에스가 맞는 부분이고요. 아마 많은 고객들이 그 시야각 문제 때문에 이 아이피에스 제품이 언제쯤 나오나 많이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요. 저희 아이에프 이십삼, 엘지 이십삼 인치 아이피에스 판넬을 적용한 모델입니다. 보시면 기존의 모니터에서 보지 못했던 high glossy blue 색상과 화이트 펄을 적용한 감각적인 디자인을 적용을 하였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린 스탠드는 저 좌측 하단의 이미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뭐 아이피에스, 아이피에스 판넬의 이제 장점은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화질의 변화, 변형이 없이 구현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오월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마 앞에 제품들을 보시면서 아, 제품 디자인이 괜찮네, 스펙이 괜찮네 하시면서 아, 이거 새로 생긴 브랜드인데 서비스는 잘 될까 하는 많은 우려가 있으실 텐데요. 뭐 많은 유저분들께서 서비스의 지존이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알파스캔 서비스가 에이오씨의 서비스를 백 퍼센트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뭐 모니터 선택에 있어서 전혀 걱정 없이 aoc 모니터를 선택을 하셔서 알파스캔에 그 고급 서비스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